자, 25부터 36까지. 잠깐만요. 내가 또 이제 켜놓지를 않아서 딴 얘기했다가. 한 딱 20분만이니까 뭐 채점하고 그 다음에 오답 체크를 한 두 문항 정도 한 다음에 이제 또 애들 불러놓고 또 같이 또 얘기 좀 하고 또 아니다, 수업 먼저 진행한 다음에 이따 재영이 오면 또 재영이 또 늦게 오니까. 25부터 갈게요. 2, 5. 그 다음에 27번에 3, 1, 1, 2. 그 다음에 31번에 4, 3, 5, 4. 그 다음에 하나만 하면 되죠. 이제 한 페이지만. 35번에 4, 4가 되겠어요. 오케이. 자, 일단 지우도 개수 먼저 세보시고.
세 개요.
3개. 준이는?
전 세 개요.
3개요. 오케이. 일단 뭐 이제 어차피 지금 적어봤자 다 못 풀이하기 때문에 앞쪽에 두 개 정도만 해결할 거니까 25, 6번에 오답이 있을까요? 없어요?
네.
준이도 지우도 없고.
네.
그 다음에 넘어가서 7, 8, 9, 10 중에 오답이 있을까요?
8, 9, 30.
8, 9, 30 연달아 틀렸네요. 그러면은 지우는?
8, 9만 틀렸어요.
8, 9, 오케이. 그러면 8, 9 딱 겹치니까 8, 9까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 8, 9 두 개를 그래도 해놓으면 뭐 우리도 토요일 날 수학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보충한다 하더라도 여유 있게 시간을 못 하니까. 자, 가볼게요. 뉴욕 양키즈라는 야구팀 들어봤어요?
예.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팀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요즘에는 그 오타니 아저씨 때문에 LA 다저스가 더 인기팀이고 더 팬도 많고 더 실력도 뛰어나긴 한데 뭐 지금 뉴욕 양키즈도 지금 에런 저지인가? 되게 잘하는 애 하나 있어요. 아저씨 하나. 홈런 타자. 근데 오타니는 홈런도 잘 치고 투수까지 하니까 약간 좀 더 먹어주긴 하겠는데 어쨌든 굉장히 유명한 전통 있는 팀이에요. 아, 내가 좀 더 얘기하고 싶긴 한데 내가 이제 여기 가갖고 이제 야구장 가갖고 이제 좀 이제 그 투어를 했었거든. 그러니까 야구장을 투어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키즈 스테디움에서. 근데 이제 거기서 좀 느낀 바가 있었는데 시간이 여유 있을 때 설명해드리고 뭐 나중에 또 이 뉴욕 양키즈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얘기할 기회가 없겠지만 양키즈라는 팀이 최고의 팀이었다는 거야. 근데 어디 야구의 역사를 통해서 최고의 팀이었고요. 지금도 어떻게 보면 최고의 팀이에요. 가장 구단 가치가 높고요. 근데 there was a brief period of time, 짧은 시간이 있어요. However가 저기 있었네요. 아이고 sorry. 내가 분필 갖다가 꺼내놓지도 않고. 잠깐만요. However가 중간 뒤쪽에 있긴 하지만 먼저 해석을 하죠. 그러니까 앞에는 최고의 팀이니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요. 그러나 어떤 짧은 기간과 시기가 있었냐면 그 팀이 지고 있었던 그런 짧은 시기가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잘 나간 건 아니고 좀 못할 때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기간이 왜 발생했냐면 언제 발생했냐면 이 다음에 after 이 다음에 이 일이 발생한 거야. 그러면 뭔가 이 다음이니까요. 뭔가 원인 결과가 아니더라도 뭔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이 다음에 이런 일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이 기간이, 실패한 기간이 그 팀의 오너가, 팀의 구단주가 많은 양의 돈을 쓴 거예요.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그 세계에서 최고의 야구 선수 중에 일부를 고용하기 위해서. 이상하죠? 그러니까 돈을 많이 썼다는 건 그 선수가 잘하는 선수야, 못하는 선수야?
잘하는.
그쵸? 잘하니까 돈 많이 받겠지. 그러면 스타 플레이어들, 잘 나가는 사람들 갖다가 막 MVP라든가 뭐 홈런왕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승왕, 뭐 방울, 투수, 타자 이런 사람들을 불러 모았는데 이런 시기에 졌던 시기가 발생했다는 거야. 의아스럽죠. 왜 그랬을까? 그러면 이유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잘하고 비싼 놈들을 모아놨는데 왜 얘네가 계속 지고 있었던 기간이 있었냐는 거죠. 그래서 이 슈퍼스타들은 could not work together, 함께 일할 수가 없었던 거야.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조금 약간 눈치챌 수 있지 않을까요? 각각이 노력을 한 거예요. 뭐예요? 모든 시합에 히어로가 뭐예요?
영어.
영웅이 되길 갖다가 원해서 그걸 노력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영웅 되려고 자기가 이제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야구라는 것도 팀 스포츠잖아요. 그러니까 뭐 축구를 갖다 더 쉽게 얘기를 하면 축구 같은 경우는 자기가 골 넣으려고 패스도 안 하고 완전히 오픈 찬스가 나왔는데 지가 골 차고 들어가다가 막혀가지고 골을 못 넣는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야. 남에게 양보를 안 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득점 찬스에서 마지막에는 예를 들어서 주자가 무사히 나가면 번트 알아요? 번트? 번트를 해갖고 득점권에 보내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점수를 낼 수 있거든. 근데 자기가 홈런 쳐가지고 끝내버리려고 그러다 보면 다 스윙이 커지다 보면 삼진 먹고 아무것도 못하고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 거지. 그렇죠? 좀 투수도 맞춰서 봐야 되는데 내가 삼진으로 막 이제 유명해지려고 삼진 잡으면 좀 멋있으니까 그러다가 가운데 던지고 빠른 공 던지다가 홈런 맞기도 하고. 그래서 최고의 선수들에도 불구하고, despite라는 게 뭐뭐에도 불구하고, 전치사 알잖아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정도는 최고의 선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잘했다, 못했다? 못했다가 되는 거죠. 그 팀은 잘하지 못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야구팀 얘기했습니다. 뉴욕 양키즈가 나왔고요. 양키즈에서 끝났다면 야구 얘기인 거야. 근데 the same, 똑같은 일이 학문적인 부서, department라는 게 부서예요. 학문적인 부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학교라든가 이런 데 있잖아요. 연구소라든가 그러한 부서에서도 똑같은 일이 생겼다는 거야. 결국 이 똑같은 일이 뭘까요? 이 학문적인 부서, 예를 들어서 어떤 연구소에 과학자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을 뭔가 스카우트 할 거 아니에요. 돈 주고 월급 주고 데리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공짜로 일 시킬 수 자원봉사도 아니고. 그럴 때 최고의 과학자들을 모았을 때 이 학문 부서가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해요.
못했겠죠. 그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One of the great English department, 미국에 있는, 아, 미국이 과학은 아니고 미국에 있는 가장 훌륭한 영어과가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영어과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국문학과 같이, 그러니까 서울대 국문학과, 연대 국문학과 이런 데가 있을 거 아니야. 거기도 공부 연구하는 학문적인 부서죠. 꼭 과학이 아니라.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 했다? hired, 고용했어요.
근데 뭘 고용했냐면 인기 있는 유명한 교수들의 집단을 갖다가 다 모아가지고 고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하면 미국에서 이제 그 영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국문학 교수 중에서 다 짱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모았죠. 일단 돈 많이 돈 들였다는 얘기는 했지만 훌륭한 사람을 모았거든요. 하지만 그 교수들이 함께 일할 수 없었을 때 그 부서의 reputation 하면 뭔 뜻? 찾으시라고요. 명성, 유명세가 dropped, 올라갔대요, 떨어졌대요?
떨어졌어요.
떨어졌대요. 오히려 유명세가 원래 잘 나가던 부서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아니 뭐 학교가 뭐 좋은 학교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과가 다르다 하더라도 과별로 미국 워낙 대학교가 많기 때문에 자기 과 학교에서 제일 유명한 과가 따로 있긴 하지만 어쨌든 뭐 대충 우리나라 생각했을 때 뭐 서울대, 연대, 고대 이런 데인데 오히려 좋은 교수들을 모았더니 명성이 떨어지는 이런 결과가 되겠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 이건 뭔 글이냐면 머릿속으로 좀 이미지화를 시키세요. 결국 플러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마이너스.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얘기잖아요. 그렇지? 돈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했어요? 아주 훌륭한 인기 있는 popular 이런 사람들 갖다가 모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얘네가 안 좋은 일을 맨날 지거나 아니면 fame, 명성이, 아, reputation이었죠. fame이 아니라 명성이 떨어지는. 야구면 시합을 졌고요. 그 다음에 이 학문적인 영어과 같은 경우에는 reputation, 명성이 떨어졌죠. 플러스가 마이너스예요. 좋은 인원을. 그러면 그 이유는 뭘까요? 얘네가 뭘 못했기 때문에 지가 영웅 되려고. 결국 얘네가 못한 거예요. Could not, 그러니까 똑같은 게 나오는데 not work together. 함께 일하지 못했죠. 여기도 not work together. 똑같잖아. 결국 그 이유는 work together를 못했기 때문에. 함께 work together 갖다가 work together로 이해하지만 결국 뭐예요? 협력 아니에요, 협력? 협력을 못했기 때문에 마이너스의 결과를 가져왔다. 가 되는 거죠. 어렵지 않아요? 할만해요. 두 분이 틀리기에 조금 약간 이상하긴 한데 그러면 보기가 어렸을까요? 1번에 아니 내가 너무 찝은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나 진짜 보기 안 봤어요. 내가 또 거짓말 할까봐. 그러니까 이제 정말 1번 뭐예요? significance가 중요성이에요. 그 다음에 cooperation이 뭐예요?
협력.
이게 협력이에요. 협력의 중요성. 이 글이 바로 협력의 중요성. 협력을 안 하니까 망했구나 가 되는 거고요. 지우는 몇 번 갔을까요?
4번이요.
4번 갔으면 중요성은 중요성인데 창의적인 지도력의 중요성. 아니 물론 네 생각에는 뭔가 좋은 선수를 모았지만 감독이 창의적이지 못한 거야. 그 다음에 좋은 학자들과 교수를 만났지만 이 과의 과장이라든가 뭐 학장이라든가 이 사람이 창의적이지 못했다. 그렇게 넘겨질 수는 있겠지만 안 나왔잖아요. 그렇죠? Could not work together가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준이는 몇 번?
저 4번.
아이고, 그러니까 그거는 니네가 머릿속의 상상인 거고, 아, 그랬으니까 못했겠지. 감독이 잘못했나 보네. 하지만 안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는 거 work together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협력, cooperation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더 잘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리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 하나 더 갑니다. 어이구, 29번도 둘 다 틀렸죠? 자, 별로 솔직히 그렇게 중요한 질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거 이제 나도 좀 기억이 나는 질문이긴 한데 근데 가끔 애들이 틀려. 그러니까 애들이 안 틀리면 내 머릿속에 안 남아있겠죠. 나도 수업을 했어야 이 질문 갖고 뭐 안 틀려도 수업 준비를 하긴 하지만 여러 번 애들이 틀리는 걸 보다 보니까 이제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질문이긴 한데 솔직히 방금 거는 잘 양키즈라는 팀 때문에 기억이 날까 별로 다음 거는 전 거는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요거 볼게요. Have you ever tried to write a sentence? Sentence가 뭐예요?
문장.
문장이죠. 너는 한 문장을 써보려고 노력해 본 적이 있냐는 거야. 근데 뭐 없이? 그 안에 알파벳 E 없이. 자, 봐봐요. 지금 한 줄짜리 문장인데요. 알파벳 E 몇 번 나오는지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것까지 하면 아홉이네요. 와, 알파벳 E가 알고 보니까 졸라 많이 쓰이네. 한 줄만 더 해볼까? 사람 이름이긴 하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나중에 뭐 다섯 개에서 아홉 개까지 한 줄에 거의 뭐 평균을 우리가 내보진 않았지만 적게는 다섯 개, 많게는 아홉 개까지 포함되네요. 뭐 여기까지 하면은 여섯 개였고요. 오케이? 그래서 어쨌든 알파벳 E를 쓰지 않고서 한 문장을 써보려고 노력해 본 적이 있냐는 거예요. 아니, 당연히 없지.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기역을 쓰지 않고서 문장을 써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 식으로 나는 오늘 학교에 갔다. 벌써 학교의 기역, 그 다음에 교회, 학의 기역, 교회 기역, 갔다의 기역이 있네요. 그죠? 나는 오늘 학교에 갔다. 뭐 이런 식인 거야. 그랬을 때 어니스트 빈센트 라이트라는 사람이 소설을 썼는데 뭐 없이?
이요.
E를 사용하지 않은 채 소설을 쓴 거예요. 근데 그 책이 길이가 5만 110 단어의 길이었다는 거야. 아니, 물론 우리가 소설을 갖다 제가 쓴 적이 없고 또는 글자 수를 세본 적이 없긴 하지만 일단 길이가 5만 단어면 일단 책이 긴 것 같아, 짧은 것 같아?
긴 것.
일단은 짧진 않은 것 같아, 일단. 그러니까 소설 자체가 긴 소설인데 E를 갖다가 안 썼다는 거야. 그래서 이건 개츠비라고 불리는 소설일 거예요. 소설 제목인가 봐요. 그래서 in order to keep from, keep from 밑줄 하나 쳐놓고 이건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E를 사용하는 걸 막기 위해서, 아니 물론 뜻은 막다의 뜻이에요. 막다 또는 참다.
아예 이 라이트라는 소설가 있겠죠. 소설 썼으니까 얘가 묶어둔 거야. 근데 뭘, 이 typewriter라는 게 타자기, 타자기의 그 키를 묶어놨다는 거죠. 이때 키는 뭔 키겠어요?
E.
E를 나타내는 키가 되겠죠. 우리 알파벳상으로 이제 E를 나타내는 키를 아예 묶어서 건드려도 안 쳐지게 아예 막아버린 거야. 못 쓰게. 자기도 모르게 칠까봐. 그러다 보니까 그 책은 누구에 대한, 남자는 남자인데 존 개즈비라는 이름의 남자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이 아저씨 뭐 했어요? Who tries to make his hometown, 그의 고향을 좀 더, 물론 소설의 내용이기 때문에 별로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 고향을 좀 더 진보적이게 만들려고 노력했던 그러한 사람이 되겠어요. 아니, 솔직히 문법 얘기할 게 별로 없다. 남자는 남자인데 존 개즈비라는 이름의 남자이고요. 남자는 남자인데 자기의 고향을 좀 더 진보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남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괄호친 두 부분이 둘 다 뭘 꾸며주고 있어요?
네.
맨을 꾸며주고 있다는 거죠. 근데 name이라는 건 이름 붙이다인데 이름 붙인 걸 당했기 때문에 pp. 그 다음에 who가 주관대잖아요. 그치, 그치. 또 이제 간만. 그러니까 아, 니네는 이제 우리가 내신 때는 또 그래도 토요일도 자주 만나고 뭐 보충을 매번 한 건 아니지만 근데 이제 학기 중으로 화목을 하다 보니까 한 번 빠지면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네. 뭔가 약간 너무 영상 봤어요?
예.
네, 저 독해는 못 보고 그 문법만 봤어요.
네.
다양하게 본 것 같은데요.
다양하게 봤다고?
네.
대충 대충?
네. 다 봤어요.
다 보긴 봤다는 거죠.
네.
아니, 그럼 일단 그게 중요한데 문법에 필기했어요? 문법 프린트에다가 했어요?
네.
했어요.
했어요? 어, 그래요, 그래요. 오케이. 그래, 내가 여러분한테 너네 내가 아, 몰라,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괜히 또 말만 번지르르하는 거 같을 수도 있어. 왜냐면 증명할 수가 없거든. 내가 나름대로 너네를 괜찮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 내가 너네를 싫어하진 않아. 그렇지? 싫어하는 것 같진 않잖아. 솔직히 내가 이걸 뭐 굳이 증명할 필요까지 없긴 하지만 저 선생님이 나를 되게 싫어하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은 안 들잖아. 그러니까 너를 어느 정도 내가 좀 인정을 해준다고. 그러니까 아니, 물론 공부에서는 아쉽지. 근데 그렇다고 완전 개꽝을 하고 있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 솔직히 니네 입장에서 하기 싫은데 이 정도 하는 것도 그러니까 그렇다고 내가 만족하고 있는 거니까 착각하지 마시고 더 욕심이 부려야지, 나 이 입장에서는. 근데 아예 깽판을 치지는 않잖아. 그래, 그런 부분은 나도 어느 정도는 속으로 그래, 나쁜 애들은 아니다. 그러니까 나쁜 애라는 게 뭐 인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말을 억지로 막 일부러 안 듣고 막 뻗팅기고 막 그러지는 않는구나. 에 대해서는 나는 나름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씨발 단어는 씨, 어쨌든 간에 그래서 지금 뭐 문법이 별거 아니긴 하지만 이제 뭐 결속 얘기하다가 딴 얘기가 나왔죠. 주관대 다음에 동사 수일치니까 many 단수기 때문에 tries. 아, 어려운 거 아니고 할 얘기가 너무 없어, 그 문장에서. 그 다음에 라이트이 말했어요. 뭘 말했냐면 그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이런 단어를 피하는 거야. 근데 어떤 단어냐? 당연히 아니 소설을 쓰는데 그, 그녀, 그들이라는 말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는데 이와 같은 단어를 피하는 게 바로 문제였다. 알파벳 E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그는 그것을 썼는데요. 오직 뭐하기 위해서? 이것이 알파벳 E 없이도 글을 쓰는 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걸 썼다는 거죠. 어? 여기서 이 정도 볼까요? 이때 it이 뭘 가리킬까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소설.
그렇죠? 소설 또는 책이 되는 거죠. novel 해도 되고요. 책 해도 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왜 이걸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개츠비라는 소설을 쓴 목적이 뭐다? 알파벳 E 없이도 글을 쓰는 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려고 썼다는 거야. 아, 근데 그걸 보여줘서 뭐 하려고 그러지? 아니, 물론 뭐 이건 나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 독해를 할 때에는 그러려니 그런가 보다. 그냥 그 인정해줘야 돼. 아, e를 갖다가 안 쓰고도 책을 쓸 수 있구나. 우와, 대단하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나의 개인적인 생각 없이. 그래서 그가 몇 살에 죽은 것까지도 왜 중요해? 그가 몇 살에? 67세에 죽었어요. 근데 또 공교롭기도 하네. 그날이 어떤 날이었어요? 책이 뭐 했던 날? Released.
그 나온 거.
Release라는 게 방출하다, 배출하다니까 책이 공개되어진 날. 책이 또는 발표 또는 출판도 괜찮겠다. 책이 처음으로 출판되어졌던 그 날에 67세의 나이로 죽었다는 거죠. 굉장히 좀 뭔가 좀 의미가 있는 사람이네요. 자, 봐봐요. 그 책이 내가 우리 또 내신할 때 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기억날란가 모르겠어요. 문장이 수동태예요. 책이 공개되고 출판된 거예요. 문장이 수동태면 완전이라고 그랬어요? 불완전이라고 그랬어요?
언제?
이거 완전이라고 그랬죠. 이거 완전한 문장이 수동태면 완전입니다. 알겠어요? 아니, 물론 100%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나한테 따질 생각하지 말고 아닌 경우 조금 있어요. 정말 조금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문장이 수동태면 완전이기 때문에 솔직히 그냥 내 말을 믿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아주 조그만 경우 때문에 안 외우는 것보다. 문장이 수동태면 완전입니다. 그러면 날은 날인데 그 책이 공개되고 출판되어졌던 날이에요. 앞에 the day를 꾸며주거든요. 근데 뒷문장이 완전이래요. 그러면 여기에는 생략되어진 게 뭘까요?
관계부사.
관계부사죠. 관계부사니까 또 뭐라 그랬어요? 관계부사니까 시간이잖아요. 시간이니까 선행사가 시간이니까 관계부사 뭐 써야 돼요?
웬.
When이죠. 그쵸. 근데 나는 when보다는 날짜기 때문에 on which가 되겠어요. 너는 관계부사 that이라고 얘기했어요? 돼요. 되긴 하는데 일단 네가 예를 들어서 내가 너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네가 여기서 대답을 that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관계부사로 얘기했으니까 맞았어요. 근데 that이라고 쓰잖아? 그러면 남들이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그런 문제를 아예 안 발생시키려면 when과 on which가 더 좋은 선택이에요. 네가 관계부사까지 얘기했으니까 참 좋긴 해. 관계부사 돼 맞아. 돼. 하지만 우리는 이왕이면 아직까지 우리는 학생이니까 괜히 꼬투리 잡히지 말고 그냥 내가 안다는 걸 정확하게 표현하면 when 또는 on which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날 너는 이 개츠비라는 책 한 권을 복사본일 거 아니에요. 원본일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람이 뭐 글을 쓰는 원본이 아니라 다 인쇄한 출력한 그 복사본을 한 권을 1,000달러를 지불했다는 거야. 오케이? 책 한 권이 1,000달러면 지금 환율로 135만 원이니까 비싼 거야, 싼 거야?
비싸요.
비싼 거죠. 그렇죠, 이제. 솔직히 내 개인적으로는 이게 뭔 짓거리인지 모르겠지만 알파벳 E를 쓰지 않고서도 책을 쓸 수 있다가 되는 거고요. 근데 내가 이 글이 왜 그렇게까지 좋다고 생각하지 않냐면 얘는 주제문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랬구나. 마치 주제 추론이 아니라 일치불일치? 약간 내용적인 글이기 때문에 별로 할 얘기가 없어요. 결국 이 책은 뭐다? 누가? 소설가가 뭐 했어요? 소설을 썼어요. 근데 뭐 없이? 알파벳 E 없이. 오케이? 근데 물론 그보다 세부적인 내용의 경우에는 길이가 5만 단어였고 그 다음에 발표하는 날 죽었고 지금 비싸다. 근데 그건 너무 세부적이고 한 소설가가 알파벳 E 없이 소설을 썼다. 물론 목적은 그 자체를 증명하기 위한 거였대요. 오케이? 또 둘이 같이 틀린 건 솔직히 독해 글이 어렵다기보다는 답 찾는 것 같은데 1번 개츠비가 뭐 이름이었어요 지금?
이 사람.
예?
음?
아,
이 사람은 라이트라는 사람이고요. 개츠비는 소설 이름이에요. 오케이? 근데 E가 없는 소설. 그 다음에 2번 개츠비의 삶과 죽음. 그러니까 물론 개츠비는 주인공 이름이네요. 그렇잖아요. 이 마을을 갖다가 진보적으로 만들려고 했었던. 근데 이 주인공이 죽었다는 얘기 안 나왔잖아요.
네.
그 다음에 알파벳 letter E의 용도. 알파벳 letter가 알파벳 E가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그 다음에 존 개츠비의 성취. 그 다음에 라이트 출판업에 대한 출판에 대한 라이트의 영향력. 이해됐어요? 오케이? 아, 그러면 니네가 빈센트 라이트는 작가 이름이고요. 개츠비는 소설 속의 주인공 이름이거든. 이 지문은 작가에 대한 글일까요? 소설 속의 주인공에 대한 글일까요?
아,
그렇잖아. 그치, 그치. 솔직히 소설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작가가 E 없이도 소설을 썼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개츠비 나온 거 버려야 돼. 오케이? 몇 번 가야 돼요?
1번.
1번이죠. 아니, 그러니까 개츠비 나온 게 버렸다면 개츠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소설 제목이잖아요, 이건. 이 소설이 E가 없는 소설이고요. 그러니까 2번을 버린다는 거야, 2번을. 4번을 버린다는 거야. 소설의 주인공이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지우는 몇 번? 오답이?
5번이요.
이 사람이 출판에다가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는 모르겠어요. 출판한 다음에 죽었는데 그렇다고 가지고 아, 이걸 자기 책이 출판한 다음에 죽었다고 해가지고 뭔가에 영향력을 미쳤다는 얘기는 안 나오잖아요.
오케이? 뭔가 이게 비싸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좀 생각을 했나? 아, 책이 출판됐는데 한 권이 비싸니까 이게 출판업에 뭔가 야, 책을 이렇게 비싸게 팔아도 돼. 얘가 이런 쪽으로 너무 생각을 했나? 그 다음에 준이는 4번엔 이 주인공, 소설 속의 주인공이 어떤 성취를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가 없는 게 중요한 거예요.
4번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약간 좀 시간이 빠듯하긴 한데 그래도 오늘 너무 필기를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애들아 좀 알려줄게요. Keep on ing가 있고요. Keep from ing가 있고요. Keep A ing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keep이 다 중복되니까 묶을 뻔했네. Keep A from ing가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한번 두 개 두 개씩 한번 묶어보면 차이가 느껴질 거예요. Keep on ing가 원래 맞는 표현인데 on은 생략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결국 keep ing, 그 다음에 keep from ing, 그 다음에 keep a ing, keep a from ing. 그러면 두 개 두 개 다 적었어요? 두 개 두 개를 묶었을 때 첫 번째 것과 아래 두 번째 것, 첫 번째 것과 두 번째 거의 차이는 뭐예요? 뭐가 더 추가된 거예요?
어,
From이 추가가 됐죠. From이 추가가 됐죠. 그렇죠? 근데 이게 같은 맥락이거든. Keep ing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 해주세요. 하는 거야, 하는 거. 근데 keep ing, keep from ing 쓰면 뭐뭐 하는 것을 뭐 한다? 막다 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ing가 나오면 하는 쪽이고요. From ing가 나오면 안 하는 쪽이에요. 알겠어요? 마찬가지로 keep a ing 쓰면 A가 V 하는 걸 계속하게 하다. 이게 우리 오형식에서 우리 오형식 할 때마다 입에 사역, 지각, help, keep이죠.
힙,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다?
아,
ing 쓴다 그랬죠. 지각 동사는 원형 또는 ing인데 이 keep은 ing만 쓴다 그랬죠. A가 V 하도록 계속하다. 쭉 시키는 거예요. 근데 keep A from ing가 나오면 마찬가지예요. 하게 하는 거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못하기.
못하게 하는 거예요. A가 V 하는 것을 막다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아, keep 다음에 어떻게든 from이 나오면, keep 다음에 그냥 ing가 나오면 쭉 하는 건데 keep 다음에 어떻게든 from이 나오면 그걸 못하게 하는 거구나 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말로 합니다.
She kept crying. 아니면 뭔 뜻이에요? 그녀가 계속해서 울었다가 되는 거죠. 근데 she kept from crying 하면 그녀가 우는 걸 막았어요. 우는 걸 참은 거예요. 안 울어야지. 막 이게 막 하면서 이제 안 울고 있잖아요. 이제 뭐 울어야 되는데 뭐 또 어렸을 때 막 울면 혼나고 막 그러면 울음 참으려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she kept me waiting 하면 그녀가 나를 뭐하게 한 거예요?
기다리.
기다리게 만든 거예요. 근데 she kept me from waiting 하면 못 기다리게 한 거죠. 그렇죠? 기다리지 말라고 한 거예요. 기다리는 걸 막은 거죠. 오케이? ing와 from이 keep과 쓰면 이런 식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달랑 두 개만 했고 이따가 이제 재영이 오면 목요일 날 하는 것보다는 토요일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정 확인해서 보충을 하도록 하겠어요. 영상을 아예 찍지를 못해서 거의 1시간 가까이를 지금 보관을 해야 돼서.